Pponi야.
출발.
Pponi가 고른 장소는? 자꾸 누굴 감시하는 느낌이.
자꾸 앉아서 누굴 막 쳐다보고. 이제 Pponi야 그냥 내려가자. 미안해.
언니를 위해서 내려가줘.
언니 떼찌 맞으면 안 되잖아.
맞아, 언니 떼찌 맞으면 안 되잖아.
너가 잘못한 건데 언니야 떼찌 맞으면 언니는 너무 슬퍼. 그냥 정말 또 뛰게?
똑똑한 건 모르겠고.
맞아, 사실 그냥
그래. 충격받았어?
야 거기
야, 이 길은 언니도 모르는 길이야, 애기.
아가 그러다가 Pponi야 길 잃으면 어쩌려고 너 때문에. 어쨌든 가보자. 얘가 뭐 집을 냄새로 뭐 찾고 다시 얘가 알려주겠.
야, 여기 계단으로 내려오면 되니까. 설마 그럴 일이.
탐방? Pponi?
Pponi야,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, 여기?
맞아. 여기 Pponi야 우리가 모르는 길이라. 너만 Pponi야 아는 길이구나. 우리 그럼 Pponi야 어쨌든 다시 내려가 주면 안 돼요?
안 될까?
안 될까? 그냥 내려가자 너.
언니를 위해서.
오케이. Pponi야 빨리 내려가.
내려가는 거야. 언니 내려간다, 먼저 그러면은.
너 버리고 가기 전에.
너 버리고 갈 거야, 진짜.
너 진짜 너 버티지 마. 언니 간다.
진짜 언니 먼저 집 갈 거야.
아이고 기다려.
버티면 언니 먼저 진짜 집 갈 거야, Pponi.
너 여기에 묶어놓고 그냥 너 버리고 가기 전에 빨리 Pponi야 버티지 말고 내려.
너 진짜 버리고 갈 거야, 그러면은.
야, 너 진짜 여기 이렇게 버리고 간다. Pponi야? 여긴
Pponi야, 여기 멍멍이 출입 불가래. 가자. 고집이 세, 너는.
멍멍이 Pponi야 여긴 못 간대. 멍멍이 갔다가 Pponi야 너 떼찌 맞으면 어쩌려고 그래.
그냥 언니 떼찌 맞는다니까? 언니 구해줄 거야, 애기? 네, 일단 여기를 잠깐 피하자, 이 자리를.
구해줄 거면 가고.
애기.
여기서 Pponi야 그냥 조금 하다가 그냥 Pponi야 언니 Pponi야 버리고 가기 전에 여기도 아니야.
아니, 안아줄게.
뛰자. Pponi야 뛰어.
으악.
내가 지금 너무 끌려가는 것 같아.
아니야. 진짜 끌려가는 거 아니지 너.
아까 엄청 달렸으면서 자기가 또 뛰기 싫으면.
Pponi야 여기 멍멍이 출입 불가래.
여기는
Pponi야, 너 이제 산책 잘하네. 하루 만에. 자, 이거 풀고
Pponi야 이거 풀어주게. 지금 문이 안 닫혀서
언니가 문을 지키고 있어야 될 것 같아.
너가 또 탈출 이것도 잡고. Pponi야 이제 너 마음껏 뛰어. 야, 이거 좋아.
이 좋아. Pponi야 이렇게 뛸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어.
응? 맞아? 이제 Pponi야 언니 안 따라갈게. 너 혼자 이제 직접
Pponi야 언니들은 문 지키러 가야 돼.
장난감 좀 가져올걸.
그니까. 야, 언니들 문 지키러 갈게. <laughs> 또 따라오는 거야? 아니야, 언니들 문 지키러 가야 돼. 언니야, 언니야, 언니들 문 지키러 가야 돼.
언니를 문 지키게. 아니야, 언니 따라와.
Pponi야, 이쪽은 집이 아니야.
Pponi야? Pponi야, 여기 우리 집 아니야.
똑같아서 헷갈렸어, 우리 집이랑? 이제 집, 진짜 집 가자, 애기. Pponi야, 까마귀가 깎아준대? 깎아준대?
깎아 받지 마.